좋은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6장 5절에서 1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6절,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7절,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8절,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자, 성령 충만은 피차 복종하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가정에서 이제 남편과 아내 또 부모와 자식에서의 하나됨을 경험한 사람이 또 피차 영역, 복종해야 될 또 하나의 영역은 사회에서 직장 생활에서 이와 같은 피차 복종을 이렇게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종들에게 두려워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상전에게 순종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일을 함에 있어서 시키는 일만 사람 눈 속이는 눈가림으로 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사역자의 마음을 품고 기쁘게 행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늘에 그들의 상전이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그대로 갚아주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전이 나한테 잘해주면 나는 잘해줄 거야. 근데 상전이 나한테 이거밖에 안 하니까 나는 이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내가 이 하나님의 권위와 질서에 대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눈에 보이는 상전보다 그 위에 있는 진짜 상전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주께 하듯이 하면요, 그가 만약에 이 섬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면요, 하나님께서 이 수고한 이 수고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갚아주시고 보상해 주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 한번 볼까요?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피차 복종하라고 했는데요. 종들에게만 이와 같은 복종을 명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도 이와 같은 복종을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상전의 받은 태도, 사실 당시 사회는 고대 노예제 사회입니다. 종은 소유물에 지나지 않는 데 비하면 상전들은요, 주인은요, 사실 어떤 의미에서 생사여탈권까지 가지고 있을 정도로 대단히 큰 권력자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상전에게 종들을 소유물처럼 비인격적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종이나 주인이나 하나님은 외모를 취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이 신분제라는 제도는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런 신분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그의 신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중심을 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이지만 나도 내 위에 주인이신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게 그에게 준 종들을 이렇게 위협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으로 잘 의거하고 다스리는 것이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서로 간에 가져야 될 바른 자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잘해줘 줬는데 그걸 이용을 해요. 물론 지혜롭게 할 필요는 있습니다. 내가 잘해준다고 해도 인간적으로 잘해준 것이 이 종을 스포일 시켜가지고 이 종이 더 나쁘게 할 수 있죠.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 나도 잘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롭게 행하는 것은 맞지만 여러분, 쟤가 잘하면 나도 잘해줄 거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순환의 버튼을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우리는 예를 들면 내가 잘해줘도, 그러니까 내가 지혜롭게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종이 그거 받을 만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관계를 노사간에 주종간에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권면이었고요. 10절부터 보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어라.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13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이제 성령 충만한 신자가 해야 될 또 한 가지 일로 영적 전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교회가 된 이 성도는요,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일을 위하여서 영적 전쟁을 계속해야 합니다. 영적 전쟁하기 위해서는 내가 힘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뭐 초등학생들 군복 입히고 무기 줘서 보낼 수 없잖아요. 성도는 먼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것이지 내 힘의 능력 가지고, 내 지력, 내 완력, 내 의지력 가지고 사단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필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의 힘으로 무장한다고 하면 우리는 사단에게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합니다. 강건해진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힘이 아무리 세도 전쟁에 나갈 때는요, 이렇게 그 무장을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요. 과거 전쟁 백병전에서 이 무장은 이제 갑옷이었잖아요. 갑옷을 잘 입고 나가야 합니다. 갑옷을 잘 입어도 안에 너무 힘이 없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이길 수 없겠지만, 내가 막 정말 이렇게 힘을 잘 갖췄다 하더라도 갑옷을 제대로 입고 있지 않으면 멀리서 날아오는 화살이나 뭐 이런 공격들에서 여러분 자기를 보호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궤계란 사악한 속임수를 이야기합니다. 사단에게는 정말 오랫동안 축적되어진 경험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기 위한 노하우입니까? 하나님을 자녀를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 수 있는지 수많은 속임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단과 싸우러 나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우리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주의 힘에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한 번 이길 수 있다 하더라도 전신갑주 취하고 입고 있지 않으면요, 두 번째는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승리가 여러분 더 비참해질 수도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치 느헤미야와 느헤미야의 부하들이 이 성벽을 건축할 때, 다시 말하면 교회를 건축할 때 끊임없이 무장하고 영적 무장을 풀지 않았던 그런 자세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정의 용사로서 이 전신갑주를 취하고 전신갑주를 입고 사는 근신하는 자세를 절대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근신하기만 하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주인도 있고 또 밑에서 일하는 또 직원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관계에서 저희들이 참 주께 하듯이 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상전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또 보여주신 대로 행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서로가 서로에게 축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혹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보상받는 그런 노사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해야 하는데 이것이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이 하나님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사단의 궤계를 대적하기 위하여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신 주님, 저희들이 느헤미야의 부하들처럼 항상 영적 무장을 풀지 아니하고 근신하는 그리스도의 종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